댓글 다시는 분이 그 두 줄짜리 넓은 거를 어떻게 방제하냐 하시는데,
안녕하세요. 영월이래요. 저희가 이제 오늘 또 고추밭에 또 살충을 좀 해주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에코랑은 이제 역병, 혹시 탄저병, 균, 역병. 여기 보시면은 담배나방, 보시면은 진딧물, 그 다음에 바이러스, 이제 바이러스 비가 오고 나서 이제 바이러스 오기 시작하면은 이제 진짜 그것도 잡을 수 없는 병이라서 바이러스 미리 예방차에 한번 또 오늘 이제 처음 치겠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오기 전에 꼭 약을 살충을 해줬는데 요번에는 그물망을 치다 보니까 조금 그물망을 치고 바로 비가 오기 시작해서 4일 동안 잔비가 내려서 처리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비가 온 후 지금 날씨가 오늘부터 화창하게 개인다 그래서 지금 아침이 6시 지금 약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약품은 설명서는 다 약에 설명서가 적혀 있으니까 쓰시는 분들이 고기 용량을 맞춰서 잘 희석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그릇에 보시면 제가 지금 요소 비료를 제가 500g을 지금 맞춰 놓았습니다. 이거를 물에다가 희석을 하겠습니다. 이 물에다가 지금 500g 약 공기에 담아 놓은 거 500g 비료를 가지고 희석을 해서 그 희석한 물을 가지고 요번에 살충제 칠 때 같이 혼합해서 치겠습니다. 지금 고추가 워낙 수량이 많이 달리다 보니까 지금 영양 공급 차원에 저는 500g을 넣어서 아주 약하게 옆면 시비에서 뿌려주겠습니다. 지금 살충할 때 같이 넣어서 치겠습니다. 저는 이제 고추가 한창 많이 달렸을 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고추에다가 살짝 뿌려주고 있습니다. 지금 질소 녹여서 500g 질소 녹여서 부었습니다.
어저께 강원도 영월 기술센터에 계시는 계장님께서 우연찮게 방문하셔서 저희 고추를 보고 아주 고추 잘 키워놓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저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. 이제 고추를 일단은 벌레가 먹지 않게 예방 처리를 잘했다는 게 그게 이제 좀 기분이 좋았고, 또 열심히 주변 환경, 꽃망울 맺힐 때 주변 환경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저는 주변 환경은 아주 신경 쓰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주변 환경에서 진딧물과 또 거기에 총채벌레, 담배나방 한두 마리 생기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생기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좀 신경 쓰시다 보면 고추는 총채벌레 같은 벌레가 조금 덜 생기니까 주변 환경을 좀 한번 신경 써 주셨으면 하고 다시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저희 고추는 뭐 그렇게 자랑할 거 없고 그렇게 많이 달린 건 아닌데 일단은 벌레가 안 생겼다는 거, 그걸 조금 자랑하고 싶습니다. 그물망 고추를 하면은 약 치는데 불편하지 않느냐 하는 댓글을 하신 분이 있는데, 두 골 고추라고 해서 그물 약 치는데 그렇게 불편하는 건 없습니다. 맨 똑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한 골, 지금 고추골을 쭉 따라서 쭉 치면서 나가면서 반대골 올라올 때 반대골로 올라오면은 그 다음 골을 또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이 골을 치고 뒷면을 치고 하면은 양쪽에 왕복이 가면은 고추 약 치는 데는 정확하게 골에 맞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제가 이따가 고추 약 치는 영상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설명은 지금 좀 힘들으니까 제가 약 치는 과정을 사진에 올리겠습니다. 이제 그물망 두 번째 올리고, 그물망 두 번째 올리고 이제 5일 되었습니다. 5일 되었는데 고추 수량은 이제 엄청나게 늘어서 고추가 굉장히 많이 열린 지금 상황인데, 고추밭에 뭐 필이 지금 담배나방이라든가 벌레, 고추벌레 같은 건 아직 보이는 건 없고 바이러스나 진딧물 같은 거 보이지 않는데 지금 살충한 지 17일차가 돼서 비가 온 후라서 꼭 이번에는 또 살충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살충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 되겠습니다.
지난번에 그물망 치고 나서 5일 동안에 그물망 2로 지금 순들이, 고추 순들이 이렇게 쑥쑥 빠져나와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제 그물망 위로 순들이 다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진짜 바람 불어도 흔들림 적고 이제는 거의 안전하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장맛비가 주춤해서 고추밭에 방제를 하러 나왔습니다. 이 고추밭에 방제를 함에 있어 갖고 댓글 다시는 분이 그 두 줄짜리 넓은 거를 어떻게 방제하냐 하시는데, 저희들은 골골이 들어가면서 동력부 분무기 힘에 의해서 분무하는 약재가 반대편까지도 날아갑니다. 반대편까지 날아가지만은 각 골골이 들어가면서 이쪽 저쪽을 다 방제하게 되겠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고추밭 옆으로 참깨밭을 만들어 놓으시면 고추 약을 살포할 때 벌레를 잡을 때 이렇게 보시면 참깨밭에 지금 꽃이 굉장히 많이 익었습니다. 고추밭에 참깨를 같이 이렇게 곁들여 심어 놓으면은 약을 살포할 때 나방 같은 거 덜 대들고 해서 참깨도 깨끗하게 꽃이 잘 일고 참깨도 잘 되니까 참깨를 조금 심으시는 분들은 그냥 고추골 옆에다가 같이 한 두 골 정도 심으시면은 집에 드실 참깨는 충분히 털어서 드실 수 있으니까 고추밭 옆으로 한번 참깨밭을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고추밭에 약을 살포할 때 그 약이 같이 날아가서 벌레를 좀 잡을 수 있고 참깨가 예쁘게 잘 알이 잘 나올 수 있습니다.